Thank you. 자, 로그 이의 a는 마이너스 일이고 로그 b의 구는 이일 때 에이비의 값은, 이거는 이제 로그 정의로 지수꼴로 고칠 수 있냐 이런 얘기인 겁니다. 로그 이의 a가 마이너스 일이다. 자, 이 말은 a가 이의 몇 제곱이라는 거지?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 그래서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건가 아니야. 그죠? 그 다음에 로그 b의 구가 이다라는 얘기는 얘는 b의 제곱이 구라는 얘기라서 b는 양수니까 b는 몇이 되는 건 거야? 삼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거죠. 그래서 에이비의 값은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지? 자, 그 다음에 백삼십 번. 자, 이 문제는 조금 간단한 문제로 자주 나오는 거기 때문에 로그 정의 모르면 안 됩니다. 자, 로그가 정의되도록, 로그가 정의되도록 하는 거는 밑조건이랑 진수 조건만 만족하면 되는 건 거고, 밑조건이 뭐였어? 밑은 몇이 아니어야 되고 일이 아닌 양수 되는 거였잖아요. 괜찮죠, 여기까지? 어? 지은이 여덟 시까지 올 수 있나? 아, 진짜? 어, 그니까. 내가 그래서 네가 못 와서 오지 말랬거든. 여덟 시 반까지라고. 어. 어떡하지? 일단 오늘은 가서 딴 거 공부하고 오세요. 진수는 뭐보다 커야 돼? 영보다 커야 되는 건 거죠. 내가 밑이 엑스 마이너스 삼인데 이게 영보다 커야 되고 일이 아니어야 되는 거니까 x는 삼보다 크고 몇이 아니라는 건 거야? 몇이 아니어야 되는 거지? 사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두 조건과 진수가 영보다 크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구 엑스 마이너스 십사. 이게 항상 영보다 커야 된다는 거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십사가 영보다 작다라고 할게요. 그럼 이, 칠, 십사죠. 이, 칠, 십사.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칠이 영보다 작으려면은 사이 값이야, 벌어진 값이야? 그치. 그럼 이에서 칠, 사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거 아니야? 그럼 이거랑 이거랑 이걸 다 만족하는 거. 그럼 일단은 삼보다 커야 될 거고요. 근데 삼에서 칠 사이에 정수인데 사는 또 빼야 되는 건 거죠. 그럼 몇부터 들어가는 거야? 오, 육 요렇게 두 개 들어가는 건 거예요. 그럼 두 개 더해주면은 십일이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백삼십칠 번입니다. 이거는 뭐 장난하자는 거지. 다 풀 수 있죠? 로그 십에 십은 일 맞아 아니야? 맞다. 로그 칠에 일은 영 맞아 아니야? 맞다. 자, 이거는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랑 이의 삼 제곱 이렇게 되는 건 거 아니야? 자, 이분의 일 제곱은 밖으로 나갈 때 몇으로 나가는 거야? 이로 나갈 거고 얘는 삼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육이지 이분의 삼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이것 좀 풀자. 로그 삼에 얘가 로그 삼의 삼 아니야, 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칠 이렇게 되는 거다, 그죠? 육, 칠, 사십이가 맞으니까 맞다 이렇게 되는 건 거고. 자, 로그 오의 루트 십. 얘 같은 경우는 십의 몇 제곱? 이분의 일 제곱 되는 건 거고, 이 이분의 일은 여기서 나온 것 같고요. 그럼 로그 오의 십인데 이 십이라는 게 오 곱하기 이가 되면서 로그 오의 오 더하기 로그 오의 이가 돼가지고 일 플러스 로그 오의 이라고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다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면 되기 때문에 요 정도는 무조건 풀어내셔야 되고. 맞네? 아이고야. 자, 백오십육 번. 로그는 어쨌든 계산의 도구이기 때문에 사실 계산 문제가 많은 게 당연한 겁니다. 자, 삼 로그 구의 사. 자, 이거는 간단하게 하려면은 이 밑을 얘랑 통일시켜야 되는 거다. 그죠? 그럼 얘는 삼의 몇 제곱이야?
일,
이분의 일 제곱, 아이고 미안. 이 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럼 양, 이 밑과 진수의 전체 이분의 일 제곱을 취해주면은 같은 로그 값이 되는 건 거 아니야. 그러면 삼에다가 로그 삼에 사의 이분의 일 제곱 몇이지? 이겠다. 그죠? 그럼 삼 로그 삼 날라가서 몇이 되는 거야?
이,
앞에 건 이가 되는 건 거고. 자, 로그 이에 자, 얘는 육십사의 몇 제곱인 거야? 삼분의 일 제곱 될 수 있는 건 거고, 육십사는 이의 또 몇 제곱이지?
일승, 육승,
육 제곱 되는 거라서 결국 얘 계산하면 몇이야?
이,
이인 거니까 로그 이의 이의 제곱 그냥 이라고 쓸 수 있겠다. 그죠? 얘네들 곱하면은 사다 이렇게 보이는 거고. 자, 백육십삼 번. 이건 우리 시그마 할 때도 비슷한 거 봤습니다. 자, 이거는 로그 성질에 의해서 이 밑이 지금 생략된 거 보니까 상용 로그네. 로그에다가 이거 더하기, 아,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까지 가는 거 아니야. 그럼 곱해졌는데 간단해졌다는 거는 약분이 됐다는 겁니다. 그럼 얘를 우리가 통분해 보면은 일분의 몇인 거야?
삼, 이,
어, 이지, 그지?
아,
어. 그 다음 얘는 이분의 몇인 건 거야?
삼,
삼인 거고 얘 삼분의 사 이렇게 가는 겁니다. 얘 계산하면은 구십구 분의 몇인 거죠?
구십일.
뭐라는 거야 자꾸.
아, 죄송.
구십구 분의 구십구잖아요.
아, 네.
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약분해주면은 이렇게 다 약분돼가지고 로그 몇이 되는 건 거야?
십.
그치. 로그 뭐라고?
아니, 백인데.
아니 무슨 십이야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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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입니다. 십의 제곱이니까. 자, 제발 정신 차리고 풀자. 자, 그 다음에 백육십칠 번. 이것도 로그 성질이죠. 자, 잘 보세요. 일 번부터. 자, 로그 이에 이거 구는 삼의 몇 제곱인 거야?
칠.
옳지. 그럼 앞에 이 그냥 빨 뺄게요. 괜찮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로그 삼의 루트인데 이렇게 로그끼리의 곱에서 여기 진수랑 연달아 있는 이 로그의 밑이 똑같으면 이렇게 버리랬습니다. 그럼 아, 이 곱하기 로그 이의 루트인데 얘가 이의 몇 제곱이라서 이분의 일 제곱이라서 니가 나가가지고 쟤랑 계산되면은 그냥 일이 된다 라고 할 수 있겠다. 그죠?
그 다음 얘도 자, 로그 삼에 얘는 팔의 이분의 일 제곱인데 이의 몇 제곱을 할 수 있는 거야? 그치, 이분의 삼 제곱을 쓸 수 있는 거다, 그죠? 이 보이죠? 그럼 앞에 빼내주면은 이분의 삼에다가 로그 삼의 이인 거고 얘랑 맞춰주려고 이런 거예요. 그럼 로그 이의 구가 됐을 건데 얘랑 얘랑 얘 없어지면서 로그 삼의 구가 돼가지고 얘는 몇이 되는 거지? 그냥 이가 되죠. 로그 삼의 구니까. 이해 가요? 그럼 얘 계산하면 몇인 건 거야? 삼 이렇게 된다. 자, 얘 같은 경우는 로그 팔의 이의 역수죠. 로그 팔의 이의 역수는 뭔 거야? 그냥 로그 이의 팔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거 아니야. 이걸 전체 세제곱이라 쓸 수 있는 건 거고, 얘는 로그 이의 십육의 제곱. 로그 이의 십육의 제곱이면은 이게 팔의 또 몇 제곱인 거야? 아, 그냥 쓰면 되는 거잖아. 이게 그러니까 이의 몇 제곱인 거야? 사, 이, 팔. 팔 제곱이죠. 그럼 팔이 되는 건 거고, 얘는 계산하면 삼이잖아요. 삼의 세제곱 몇인 거야? 이십칠 플러스 팔 되는 거라서 삼십오가 맞다. 그죠? 그 다음에 사 번 로그 이의 사십팔 빼기 로그 이의 삼. 요거는 계산해주면은 로그 이의 삼분의 사십팔이란 말이에요. 삼분의 사십팔 몇이게? 십육이 되면서 계산하면 몇인 건 거야? 사 이렇게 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가 밑변환했죠. 밑변환. 밑변환. 자, 이걸 밑변환하면은 뭐가 됐어서 C로 밑변환할 거예요. 로그 C의 A분의 옳지.
A.
로그 C의 그치, 요렇게 됐었습니다.
B.
그럼 내가 이 과정에 반대로 적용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할 거 아니에요. 밑이 똑같을 때 로그 이거분의 이거 뭔 말인지 알겠죠?
오.
그럼 여기도 밑이 똑같잖아. 삼으로 똑같으니까 로그 뭐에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치, 로그 이에 육십사라고 쓸 수 있는 건 거예요. 여기까지 되나요? 그럼 이가 이의 몇 제곱이니까 육 제곱이라서 육이 됐을 거고 사 더하기 육은 십이 맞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얘, 얘는 일단은 크게 보면은 두 로그, 밑이 다 같은 두 로그의 합이기 때문에 로그 이에다가 진수끼리의 곱이 됐을 거고 로그 이의 삼에다가 로그 삼의 사 이렇게 되는 건 거 아니야. 여기까지 돼요? 그럼 삼이랑 로그 삼 날라가서 로그 이의 사니까 몇인 거야? 그치, 로그 이의 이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럼 몇이 돼야 돼? 일이 돼야 되는데 이라 썼으니까 틀린 거예요. 다시 해보시고. 왔다, 연습 많이 할 수 있겠다. 자, 백칠십팔 번. 자, 기역. 로그 이에 육 곱하기 로그 육에 삼 곱하기 로그 삼에 십육. 이거 쉽죠? 아까 말했습니다. 육, 육, 삼, 삼. 로그 이에 십육, 사. 맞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니은 로그 삼에 앞에 있는 게 로그 삼에 이분의 오십이니까 몇이야? 이십오가 되는 건 거고, 그 다음 로그 오에 이십칠인 건 건데 요거를 오로 맞춰줄게요. 오의 제곱이라서 앞에 이만 이렇게 깔아주면 되는 건 거죠. 그럼 오 로그 오 날라가서 로그 삼에 이십칠, 삼이니까 몇인 거야? 뭐래? 이 삼이잖아, 그지? 그럼 육이 되는 건 거죠. 그러면 니은도 맞네. 이것도 아까 했던 거 아니에요? 왜 똑같은 게 나오노? 로그 이에다가 로그 삼에 이십오 곱하기 로그 오의 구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 아니야? 겉에 있는 게 두 로그의 합이니까요. 그럼 여기가 오의 제곱이라서 앞에 이 빼주면은 오 로그 오 날라가서 로그 삼의 구가 몇이지? 이잖아. 그럼 이, 이, 사가 돼서 로그 이에 사가 되니까 몇인 거야? 이 맞는 거예요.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습니다. 다시 해보시고. 왜?
아니요.
근데 너희 몇, 무슨 반이지? 화목반이지? 음, 조금 많긴 하네.
네?
왜?
봐주시는 거예요?
뭘 봐줘? 잠깐만.
아, 좋아요.
몇 개나 있어? 이게?
너무 많은데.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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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자, 끊는 거를. 근데 왜 이렇게 나왔네? 이백십구, 어.
진짜. 끝까지 봐.
내가 몇 번까지 했어, 근데?
백구십.
근데 일단 끝까지 해놓긴 하자. 왜냐면 다음 시간에 풀이를 못할 수도 있잖아.
칠십팔 번까지 했어요.
백칠십팔까지 했어?
구십 번이요.
어, 칠십팔 번이야?
백칠십팔.
아, 깜짝이야. 백구십 번 할 차례야?
네.
엄마.
왜 그러세요?
미안, 네가 휴대폰 하지 말았어야지. <laughs> 자, 로그 오의 이는 A고 로그 오의 삼은 B다. 너 조용해라. 로그 육의 칠십이가 에이비로 나타내면 몇입니까? 이 지금 밑이 몇인 로그로 지금 표현되어 있는 거야? 오잖아요. 그럼 얘도 밑이 오인 로그로 표현해 봅시다. 로그 오의 육분의 로그 오의 뭐가 되는 거야?
칠십이.
칠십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다, 그죠? 그럼 로그 오의 육이라는 거는 얘네 두 개 어떻게 한 거야? 얘랑 얘랑?
곱하 더하면
더, 더, 더한 거지, 더한 거. 로그 오의 이에다가 로그 오의 삼을 더해줘야 로그 오의 몇이 되는 건 거야?
육.
육이 되는 거 아니에요. 아하, 그럼 너는 A 플러스 뭐라고 표현할 수 있구나? B라고 바로 표현할 수 있는 건 거예요. 그럼 칠십이만 소리...
더해서 어떻게 육이 나와요?
아까 선생님이 계속 곱해가지고 헷갈렸던 거.
뭔 소리 하는데?
아까 계산할 때 더 곱하는 걸로 로그 둘 다 붙여.
아, 내가... 아, 그래서 헷갈려 하는 것 같다고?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로그, 밑이 같은 로그, 두 로그의 합은 진수끼리 곱하는 거 아니야?
아, 네.
이해 갔어?
그거는 이제 얘랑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얘랑 얘랑 곱해질 때는 사라지는 거니까 로그 이십오가 되는 거예요. 공부를 좀 많이 해야겠네요. 자, 칠십이는 구, 팔, 칠십이지. 그러면은 삼의 제곱이랑 이의 몇 제곱인 거야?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건 거네. 그럼 진수에서 곱해져 있는 거는 어떻게 표현되는 거냐면 요 안에다가 삼의 제곱 곱하기 이의 삼승을 쓸게요. 그럼 로그 오의 삼의 제곱이랑 그 다음에 로그 오의 이의 세제곱 이렇게 써지는 겁니다. 그럼 이 내려갈 거고 삼 내려갈 거라서 이 로그 오의 삼 더하기 삼 로그 오의 이 요렇게 써지는 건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럼 로그 오의 삼은 뭐라고 했고?
B
B라고 했고요. 로그 오에는 몇이, 로그 이의 A는 몇이라고 했어요?
A
<laughs> 그러면은 여기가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건 거죠. 표현되어 있는 밑이 같은 로그로 다 표현을 해보신 다음에 요걸 어떻게 연산되는지 좀 짜집기라는 겁니다. 이런 거 한번 다시 해보세요. 자, 백구십칠 번. 자, 백팔십사의 전체 x제곱은 삼십이고 이십삼의 y제곱은 사를 만족시키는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요거 값이 몇입니까? 자, 이걸 우리가 지수꼴에서도 풀었는데 이번에는 로그로 풀어볼 거예요. 자, 백팔십사의 x제곱이 삼십이다. 이 말은 x가 뭐란 얘기냐면 로그 밑 백팔십사의 삼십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건 거고, 그 다음에 이십삼의 y제곱이라는 거는 사인데 얘는 y가 로그 몇의? 이십삼의 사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럼 x분의 오랑, 자, 여기 역수로 돌려볼게. x분의 일이 얘네 두 개 자리만 어떻게 주면 돼? 바꿔주면 되는 거 아니야. 삼십이에 백팔십사 이렇게 되는 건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 다음에 y분의 일 같은 경우는 로그 사에 몇이 되는 거야? 이십삼 이렇게 써지는 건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x분의 오라고 했으니까 여기 전체 오를 곱해줄 건데 여기 오를 곱해줄 거예요. 근데 이게 이의 몇 제곱이야? 이의 오 제곱 아니야. 근데 얘랑 얘랑은 이게 역수로 나갈 거라서 이렇게 없어지는 건 거예요. 그러면 x분의 오 제곱이 뭐라는 거냐면 로그 이에 백팔십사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거죠. 여기까지 괜찮아? 오케이. 그 다음에 y분의 저 몇이래? y분의?
이
그럼 얘도 곱하기 이가 됐다는 건데 사가 이의 몇 제곱이지?
제곱
제곱이라서 이게 이분의 일로 나가잖아요. 그럼 역분되면서 이게 날라갔을 거고 로그 이에 몇이 되는 건 거야?
이십삼
이십삼 이렇게 써지는 건 거죠. 그럼 여기서 이거를 뺀다는 거는 로그 이에 백팔십사에서 그 다음에 로그 이에 이십삼을 빼는 거니까 여기서는 진수끼리 어떻게 되는 건 거야?
나눠
진수끼리 빼지는 거는 나눠지는 건 거죠.
나눠
알고 있지? 그럼 이 계산하면 몇인데?
팔 이의 삼
미치겠네. 어, 팔? 팔이가. Thank you. 그럼 몇이 되는 건 거야?
삼.
삼 이렇게 풀리는 건 거죠. 할 수 있겠지. 표현하셔서 이제는 로그로 한번 풀어보세요. 이런 형태들을. 자, 그 다음에 이백사 번.
자, x의 이 차 방, 이 차 방정식 이거는 두 근이 이거일 때 로그 a의 b 더하기 로그 b의 a의 값은 몇입니까? 자, 그럼 여기서 로그 오의 a 더하기 로그 오의 b가 몇이라는 거야?
사,
어, 사다. 그러니까 로그 오의 에이비가 사다 이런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괜찮아? 설마 이게 지금 안 되는 건 아니죠?
아, 아니요. 밑에 거.
됐지?
어, 어.
미치겠네. 이해하고 있지? 로그 오의 a에다가 로그 오의 b 이렇게 두 개 곱하면 몇인 건 거야?
이,
두 근의 곱이니까 이 아니야. 그러니까 괜찮아요? 정신 차리고 들으라잉. 그럼 얘 같은 경우는 밑이 지금 로그 오에 대한 애들이 지금 정보가 많으니까 로그 오의 a분의 로그 오의 b 이렇게 밑변환을 좀 할게요. 더하기 로그 오의 또 뭐분의?
이, 네,
b분의 로그 오의 몇인 거야? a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통분해주면은 로그 오의 a 곱하기 로그 오의 b에다가 이건 몇인지 우리 알아 몰라?
알아요.
알지? 이. 그 다음에 여기는 로그 오의 b의 제곱에다가 로그 오의 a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뭐 분의?
이분의
이분의. 자, 이거는 또 곱셈 공식이죠. 이제 귀찮아 죽겠으니까 이거 이거 a라고 이거 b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뭔 거야? 이에이비가 되는 거고 a 플러스 b 몇이라 적혀있어? 십육 빼기 에이비는 몇이라고? 어, 그래서 십 몇이다? 이다. 이거 십이가 돼가지고 육이다 이렇게 써지는 건 거죠. 할 수 있겠나요? 자, 넘어가자. 이백십 번. 자, A는 십일의 로그 십일의 삼 제곱. 그럼 얘 몇이에요? 그냥? 삼이죠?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 다음에 자, 얘는 로그 이의 사분의 로그 오의 이, 백, 뭐 장난치고 다니고 이분의 얘 몇인 거야?
삼,
삼 되는 거고. 자, 이거는 로그 삼의 칠분의 육십삼 몇인 거야?
이, 이,
구 되는 거지. 몇인 거야? 이. 그럼 누가 제일 작니? B. 누가 그 다음 C, 그 다음 A. 할 수 있겠죠? 너무 쉬운 걸 내가 풀어버렸네. 자, 이백십삼 번 해봅시다. 여기 끝이가.
하나 더 있어요.
오케이. 자, 지수 법칙 A의 M제곱. 이게 우리 지금 영채가 말한 그거 아이가?
몰랐어요.
아닌가? 자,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거듭제곱근의 성질인 건 거지. 연산 성질.
네. 네?
아이가? A의 M 플러스 N제곱으로부터 모든 그 서술형 양수 엠엔에 대하여 로그 A의 엠엔은 로그 A의 M 더하기 로그 A의 N, 우리가 알고 있는 연산 성질이죠.
아, 그거.
그거를 증명을 한 거예요. 이거는 흐름만 읽으면 되기 때문에 요거를 시키는 대로 쓰면 됩니다. X는 로그 A의 N, Y는 로그 A의 N으로 놓으면 지어 나왔다는 거고, 얘를 보면서 이걸 유추하면 되죠. 여기서 지수꼴로 표현을 한 겁니다. 여기서 지수꼴로 표현하면은 에이엑스제곱은 몇인 건 거야?
M,
M이지. 가는 M.
그 다음에 지수 법칙에 의하여 얘랑 얘를 지금 곱한 거 아니에요. 곱해서 더해진 거 아니야. 지수끼리. 그럼 m이랑 n을 어떻게 한 거야?
M N.
어, 그치. 나는 뭐냐면 엠엔. 그 다음에 로그의 정의에 의하여 여기서 로그 정의를 써보면은 x 플러스 y는 로그 a에 뭐가 되는 거야?
M N.
엠엔 이렇게 써지는 건 거예요. 이거 괜찮나요? 그러면 x 플러스 y는 로그 a의 뭐야?
다가 아니야.
어, 엠엔이다. 여기까지 되나요?
다가 아니에요. 어, 다.
다?
나라고 돼 있는데요.
어, 뭔데? 이거 문제 이상하네. 여기 나입니다, 나.
분명 나라고 돼 있어요.
아, 진짜? 내 것만 이상하네. 자, 나, 나, 엠, 엠, 엔, 오케이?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백십칠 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기준점 일로부터 거리가 로그 십의 x, 상용 로그죠? 십의 x인 곳에 눈금 x를 매긴 자를 로그자라고 한다. 무슨 얘기냐면 얘가 지금 일이고 이게 십인데 이게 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이게 실제로 거리가 뭔 거냐면 로그 십인 거예요. 로그 십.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럼 몇인 거다 이게?
일,
일이잖아. 그럼 여기 백이 적혀 있는데 백은 실제로 몇인 거냐면 로그 백을 얘기하는 거라서 길이가 몇인 건 거야?
이,
이다. 그러니까 이 눈금을 진수로 인식을 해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건 거예요. 자, 그렇다. 로그 십의 일은 영이다. 이건 실제 영인 건 거죠. 영. 이므로 기준점 로그 눈금은 일이다. 우리가 이제 자에서 영을 먼저 이렇게 기준점에 대고 재잖아요. 그러니까 일을 기준점에 대고 재, 재야 된다. 두 개의 로그자 에이비에서 세 개의 눈금의 위치가 오른쪽 그림과 서로 일치할 때 x 빼기 y 값은 몇입니까? 자, 이거는 일단 이게 지금 교차돼 있어서 요 길이를 좀 잘 봐야 되는데 이 길이가 지금 몇인 거예요? 잠깐만. 여기를 내가 눈금으로 읽을게. 로그 몇인 거야, 실제로는? 실제 우리가 보는 그 눈금. 로그 x인 거 아니야? 얘는 로그 몇인 건 거야?
이십일.
이십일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괜찮나요? 그 간격이 지금 몇이라 적혀있냐면 얘도 로그 몇인 건 거야? 로그 이십육이잖아. 얘는 로그 몇인 건 거야? 십사잖아. 이 간격이 일치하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돼요. 그럼 얘에서 얘를 뺀 게 원래 길이죠. 로그 x 빼기 로그 이십일. 요게 이 길이를 얘기하는 건 거고, 그 다음에 로그 이십육, x에서 이십일 빼면 안 된다는 얘기인 건 거예요. 로그 이십육에서 로그 몇을 빼야 돼? 십사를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같다는 얘기 되는 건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면은 여기서 x 같은 경우는 이십일 분의 x가 십사 분의 이십육이면은 이, 칠, 십사, 십삼 요렇게 될 거 아니야. 돼요. 그러면 아, x는 일단 이런 관계가 있구나. x 빼기 y를 해야 되네. 그럼 x가 몇이냐면 칠분의 십삼에다가 이십일 곱하는 거니까 몇인 거야?
삼십구,
그니까 몇이라고? 삼십구 이렇게 되는 건 거지.
구,
그 다음에 y 같은 경우는 요 간격으로 풀면 되겠다. 그죠? 얘는 로그 이십일 빼기 로그 몇인 거야?
삼은 로그 십사 빼기 뭐랑 똑같은 거야?
Y,
로그 y랑 똑같다.
Y.
그럼 이게 로그 몇인데? 로그 칠이죠.
일,
이십일 나누기 삼을 하면 로그 칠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계산해주면은 로그 y분의 십사가 로그 칠이다. 그럼 y는 몇이 되는 거예요?
이.
이가 돼야 되겠네. 그러면은 삼십구에서 이를 빼주면은 답 나오겠다. 그죠? 할 수 있겠지? 자, 이제 끕시다.